네, 안녕하세요. 어, 이동통신분과 분과장을 담당하고 있는 전자통신연구원의 이준환이라고 합니다. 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어, 분과장 역할을 수행을 했었는데요. 근데 아까 전에 개요에서 어, 김대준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전략맵, 기존에 해왔던 전략맵이 로드맵으로 어, 탈바꿈을 했고요. 그 궁극적인 그 취지는, 목, 목적은 어, 기존에 해왔던 그런 그 어떻게 보면 그냥 뭐랄까 늘 annually 해왔던 그런 그 작업을 좀 더 의미 있게 만들어 보자. 단순히 독자들한테 정보를 전달하는 것 외에도 그 작성된 그 이 뭐랄까요, 우리의 작업 결과가 어떤 기획이나 뭐 과제 기획을 할 때, 기술 과제라든지 표준 과제를 기획을 할 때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한번 뭔가 변화를 시도해 보자 해서 시작된 게 이제 올해 처음 시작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미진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하지만 어 일단 당초 시작한 목적이, 목표가 굉장히 나이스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어드밴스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자, 어, 오늘 제가 올해 작업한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음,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로드맵 발표를 위해서는 일단 지금 현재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현황에 대해서 말씀 간단하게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 식스지, 파이브지는 이미 시작됐고 식스지에서 지금 한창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서비스와 기술이 어떤 트렌드로 어, 진화가 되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올해 작업한 어, 로드맵 관련된 버전 이공이삼 이동통신 표준화 로드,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현황입니다. 현황은 예, 보시다시피 어, 이천십구 년 사월에 저희가 파이브지 최초 상용화 선포하고 바로 이제 파이브지 플러스에 대한 어, 전략을 과기부에서 발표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이제 밑에 이제 쭉 읽어보시게 되면 식스지는 이천이십 년도에 기본 계획안을 발표합니다. 전략 기본 계획안. 그거는 굉장히 그 식스지에 대한 가벼운 어떤 스케치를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실행 계획을 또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식스지 과기부에서 실행 계획을 발표하면서 어, 실제 그 국책 연구기관인 저희 에트리에서는 식스지 과제를 실제 수행하고 하고 있고요. 그 이십일 년부터 그 과제는 이십오 년까지 어, 목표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는 이제 component 기반의 어떤 기술 개발을 어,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어, 과기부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실행 계획을 어, 바탕으로 해서 어, 과제가 초, 초지능, 초성능, 뭐 초공간, 뭐 이런 어떤 어, 큼직큼직한 전략을 바탕으로 해서 어, 과제가 기획돼서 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어, 시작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브지가 아시다시피 phase, phase 원, phase 투, phase approach를 했죠. 그때 파이브지 대표적인 게 세 개의 유씨 시나리오였고, 그다음에 지금 음, 아직 결정은 안 났지만 아이티유 아래에서 결정 안 났지만은 어, 식스지에서의 유씨 시나리오는 더 다양해질 거로 저희가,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식스지 또한 phase가 원, 투로 끝나는 파이브지와 달리 더 많은 phase로 해서 식스지가 표준화 활동이 진행되지 않을까 하고 어, 감히 예상해 봅니다. 그 국내에서는 이제 그런 그 정책 현황이 있었고요. 어, 그 동안에 이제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는 더 빨리 한국보다도 더 빨리 시작했죠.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기존의 어떤 private domain에서 시작됐던 것이 어, 중국과의 어떤 geopolitical한 이슈 때문에 국가 단위로 이제 federal 그 국가 단위로 해서 이제 표준화가 진행되는 식스지가 알앤디가 개발되는 그런 어, 추이로 진행되고 있고요. 뭐 아시다시피 중국은 뭐 이공삼공 피지라는 그룹에서 이공이공 피지에서 이공삼공 피, 어, 피지로 이공, 어, name을 바꾸면서 그곳에서 이제 알앤디를 수행하고 있고, 그다음에 유럽도 뭐 호라이즌 어, 유럽이라든지 뭐 식스지 아이에이 이런 쪽에서 마찬가지로 상당히 활발하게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일본 같은 경우도 파이브지 엠에프에서 파이브지를 어, 수행하다 하고 있다가 어, 저 뭐죠? 식스지 프로모션 그룹이라고 어, 비파이브지 피씨죠. Beyond 파이브지 Promotion Consortium을 어, 총무성이 구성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식스지에 대한 이니시, 이니셔티브를 어, 갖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은 그 다양하게 각 어, 양, 다 글로벌하게 어, 국가들과 협력도 수행하고 있고 또 국가들 국가들 간에 서로 어, 수행하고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어, 글로벌 파이브지 포럼이라고 해서 어, 유럽, 한국, 뭐 인도, 브라질, 뭐 일본 이런 나라들이 서로 엠오유를 맺어서 매년 한 번 또는 이 회의 어떤 글로, 글로벌 이동통신 행사를 갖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어떤 어, 글로벌한 협력 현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관련해서는 올해도 구월 달에 일본에서 개최를 했었습니다. 예, 기술 현황으로 잠깐 봤을 때 정부와 어, 연구계, 그 다음에 또 산업계는 다음과 같이 어, 관련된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다 하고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저희 그 아이아이티피에서 그동안 어, 파이브지와 식스지에 대해서 이동통신 쪽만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예산이 assign이 돼가지고 어, 과제가 수행되어 왔느냐는 것을 어, 보여드리는 장표고요. 이것도 이제 보시게 되면 연도별로 뭐 오십육억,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십육억, 뭐 이십일 년에는 오십오억, 또 이십이 년에는 뭐 사십오 이런 식으로 하여간 그 관련된 예산이 투입이 되고 있었고요, 되어 왔고요. 요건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어떤 분야에 어떤 예산이 얼마만큼 투입되고 있었는지, 또 지금 식스지 관점에서는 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어, 표입니다. 이것도 이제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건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국내 표준 현황은 티티에이에서 어, 아시다시피 어, 아이티유알 Working Party 파이브디에서 표준 수행을 하기 위해서 특히 식스지 같은 어떤 비전이라든지 이후 어떤 technical performance requirement, 뭐 다양한 evaluation methodology, 뭐 그런 관련된 어떤 식스지에 대한 activity를 수행하기 위해서 과거서부터 씨제이케이 미팅이라든지 아이티유알 그 표준을 대응하기 위한 국내 연구반 운영, 또 그 산하의 어, 프로젝트 그룹이라고 해서 피지 일일공일 어, 이런 어, 프로젝트, 또 일일공이, 또 아이엠티 쪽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속적으로 어, 표준화 활동에 어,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어, 국외 표준 현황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유알이 뭐 말씀드린 것처럼 비전이라든지 어떤 큰 어, 특정 generation의 umbrella를 만드는 그 비전이죠. 비전 결국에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아이티유알 단체가 있고요. 사실 표준기구가 이제는 이동통신은 거의 뭐 쓰리지피피 하나로 어, 거의 주도적으로 표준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런 이제 어, 표준 관련해서는 국내 국외 표준 현황이 있습니다. 시장 현황으로 보게 되면은 뭐 여기 뭐 어, 이거는 뭐 저기 뭐죠? 에릭슨의 모빌리티 리포트라든지 이런 내용을 보고 어, 파이브지 글로벌 상용 네트워크 동향이라든지 글로벌 모바일 가입 건수 및 전망, 그 다음에 파이브지 device 동향, 아, 파이브지 네트워크 주파수 동향, 예, 관련해 가지고 예, 어, 정리해 놓은 장표고요. 요즘에는 뭐 C밴드라든지 mid-band 관련된 이슈들이 어, 많이 대두가 되고 있고 관련해 가지고 아마 식스지에서는 다양한 논의가 진행될 걸로 예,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테라헤르츠 외에도. 예, 그러면 그 파이브지 이어서 또 식스지, 식스지는 어, 서비스와 기술 관점에서 어떻게 달라질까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어, Diversification of Data Consumer라는 그 얘기가 있는데, 이전에 이제 기계들은 정보를 주로 기지국한테 이렇게 전달을 하고 기지국은 그 정보를 가지고 뭔가 processing을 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direction을 가, 저기 전송하는 이런 어떤 메커니즘으로 운영이 됐다면, 지금은 다시 말해서 이전에는 저런 기계들이나 자동차나 뭐 어떤 뭐 어떤 object들이 그 정보에 대한 어떤 생산자의 역할만 했다 이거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지네들이 막 에이아이를 탑재하고 그러면서 정보를 소비하는 소비의 주체가 되어가고, 되어가고 있다. 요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 하나가 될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로 어, 디지털 그 representation of everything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모든 이제 에, object들이 이제 앞으로는 어, 디지털 표현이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advanced media technology들과 결합이 돼서 아, 다양한 어떤 use case라든지 어떤 그런 어, 케이스들이 많이 어, 뭐랄까요, 도출이 될 것이고 그 분야가 산업군이 많이 발전할 것이다. 이제 이런 어, digital representation 관점. 또 하나는 어, 파이브지에서도 탄생이 어, industry, vertical industry하고 이동통신의 융합으로 시작됐죠. 근데 이제 식스지로 가게 되면 더 많은 그 분야가, 다시 말해서 UC 시나리오의 어떤 multiple UC 시나리오의 com, combination이 어떤 새로운 어떤 그 UC 시나리오로 탄생하는, 굉장히 더 복잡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 파이브지에 이어서 식스지도 더 다양한 어떤 UC 시나리오들의 결합에 의한 어떤 새로운 UC 시나리오의 창출, 뭐 이런 어, 관점에서 어, 아마 식스지 더 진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지금 뭐 늘 얘기하고 있는 terrestrial 네트워크 외에도 어, 드론이라든지 어, 위성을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위성 launch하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굉장히 그 cost effective한 솔루션으로 어, 위성이 많이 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 물론 이 부분도 뭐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건 여전히 문제다, 이거 아무리 그래도 그러기 좀 pessimistic하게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거나 트렌드는 서비스 트렌드는 지상과 공간, 공간을 갖다가 통합하는 그런 관점에서 관점으로 어, 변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술 관점입니다. 제일 첫 번째 end-to-end latency인데 지금은 저희가 파이브지까지만 해도 주로 어, air interface 쪽의 latency에 focusing을 주로 맞췄, 맞췄었는데 결국 어, delay가 생기는 end-to-end latency를 고려했을 때는 어, air interface 쪽의 latency뿐만 아니라 저 어, 망이라고 소, 소위 얘기한 네트워크 망이라고 하는 곳에 어, 그 delay가 critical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latency, 어떤 그 응용 서비스에 제공할 수 있는 latency를 만족시키지 못한다. 그래서 예, 어, 말씀드린 것처럼 end-to-end latency, 그 wired domain에서의 latency가 어, 이 식스지 쪽에서는 좀 더 어, focusing을 어, 받고 집중이 되지 않을까. 그다음 두 번째는 어, vertical들의 그 결국은 또 support인데요. 뭐 여기서도 이제 요구 사항들이 결국 어, 자동차라든지 뭐 다양한 어떤 분야에서 요구 사항들이 점점 타이트해진다, 어, stringent해진다 이런 관점에서 예, 기술적으로 이제 저희가 더 어, 개발해야 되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spatial coverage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 공간이란 네트워크 도메인이 새롭게 존재하게 됐는데 기존에 존재했던 지상망과 어떻게 integration을 어, nice하게 할 거냐, 그리고 어, 저렇게 위성이나 저 어, 탑재되는 어떤 모뎀이나 이런 기능들을 어떻게 하면 light, light하게 어, 설계를 할 것이냐, 뭐 그리고 어떻게 하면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인간이 직접 가가지고 문제가 생겼을 때 조처를 취할 수 없, 없기 때문에 softwarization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이슈들이죠. 결국 통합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기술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연구의 포인트고요. 또 하나는 뭐 어, 네 번째하고 세 번째는 세 번째 아니 네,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연결되는 포인트인데 결국엔 이제 에이아이가 모든 분야에 이제 어, 들어온다. 그리고 파이브지까지만 하더라도 에이아이가 built-in solution이 아니었습니다. 빌트인 그 feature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식스지가 되면서 이제 식스지 되면서 AI 자체가 이제 빌트인 그 feature가 돼서 어, 표준화 작업이 진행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레, 라디오 뭐 예를 들어서 access 관점에서의 어떤 표준이 좀 더 새롭게 어, 변모하지 않겠냐. 이렇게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잠깐 서비스와 기술 관점에서 파이브지와 식스지가 어떻게 변화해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현황과 서비스 기술 이런 트렌드를 고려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작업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아까 전에 우리 단장님 자료에서도 있었기 때문에 어, framework, 로드맵의 framework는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서 어, 수행했다, 진행했다라고 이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또 어, 더 그 디테일하게 나가기 전에 이 작업을 위해서 제가 분과장이 되어서 그 밑에 우리 TTA 간사님, 그다음에 각 그 해당 어, working group별로의 어떤 그 뭐죠? 총괄 포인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위원들, 전문가 위원님과 함께 어, 작업을 진행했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저희가 로드맵을 항상 작업할 때 또는 전략map 잘, 작업을 할 때 기술에 대한 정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읽어보시면은 로드맵 이동통신 기술 정의 해서 어, 파이브지는 vertical industry하고의 convergence가 강조됐다. 그러면 식스지는 society 강조, 강조가 될 거다. Society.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에스지라는 어떤 어, 키워드를 요즘 많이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vertical industry에 대한 convergence는 지속적으로 어, evolution 될 것이고 거기에 더해, 더해서 societal한 어떤 이슈들이 어, 주로 아마 어, 식스지에서는 논의가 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해 봅니다. 또한 어, 과거와 유사하게 이제 이동통신은 최근에 그 십이 대 어, 국가전략 발표가 있었죠. 거기 보면은 필수 기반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이동통신이. 그래서 이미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동통신이 그 인프라라고 표현을 많이 하면서 더더욱 그, 그 현상은 가속화 될 것이다 라고 어, 이해하고 있고요. 아, 그렇지만 이동통신 자체의 기술, 다시 말해서 어, 우리 Shannon capacity에 보면은 어, 그 capacity를 늘릴 수 있는 기술, 밴드를 많이 쓰는 거, 그다음에 에스엔알을 높이는 기술, 막 이런 관점에서의 어떤 기존의 전통적인 이동통신 기술 또한 그 한 트랙으로 진행될 것이다. 또 거기에 말씀드렸던 다양한 융합 서비스의 등장, 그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뭔가, 이제 그 두 가지의 어떤 큰 어, 트랙으로 구분될 것이다. 해서 저희 로드맵 어, 작성을 할 때 어, 작년에 이어서도 동일하게 다음과 같이 투, 두 개의 큰 맥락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게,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표준 구조 모델을 개발을 어떻게 했느냐, 뭐 bottom-up 뭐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다양한 얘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는 어, 레벨을 갖다가 저희가 이제 기술 트리를 정의하기 위해서 레벨을 정의를 했고요. 그 레벨 일은 파이브지, 이번에는 이제 파이브지라고 정의를 했고, 그 이후에는 식스지 이런 식으로 해서 나아갈 생각이고요. 레벨 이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하위 레벨로 어, 이동통신 지원 기술과 그 다음에 융합 서비스 지원 기술, 이렇게 투, 두 개의 어떤 트랙으로 나눴고, 그 이유는 어떻게 보면 bottom-up으로 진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저희가 이 표준 로드맵을 어, 작성을 할 때 reference로 삼은 것은 어, 이동통신 쪽의 표준은 이제 뭐 쓰리지피피가 거의 뭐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어, 쓰리지피피에서 파이브지 규격으로 시작된 게 release 아, 십오, 네, 십칠까지가 어, 파이브지라고 저희가 어, 이름 명명을 하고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십칠과 어, 십팔에 대한 어떤 work plan을 가지고 주로 저희가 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모든 어, release 십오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아이템들을 다 작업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고요. 주어진 시간과 주어진 인력을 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고민하다가 release 십칠과 지금 현재 파이브지 Advanced라고 명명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release 십팔 그 work plan, 그 아이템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그 아이템들을 어떤 식으로 어, 기술 추리를 구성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저 처음에 파이브지, 그 다음에 어, 두 번째가 이제 그 이동통신 지원 기술, 서비스 지원 기술 해가지고 어, 각각 그 저기 뭐야 그 쓰리지피피의 release 세븐틴과 에이틴에 있는 그 feature들, 그리고 실제 어, 수행되고 있는 work item과 study item들, 이런 부분들을 쫙 sorting을 해가지고 어, 관련 유사 분야들을 갖다가 어, merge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 유사 분야들, merging된 그 유사 분야들에 대해서 네이밍을 또 저희가 지었고요. 그래서 지금 아, 크게 보면 파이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동통신 핵심 기술과 융합 서비스 지원 기술로 나눴고, 그 옆에 이동통신 핵심 기술 옆에 어, 총 몇 개인가요? 어, 아홉 개인가요? 예. 다음과 같이 여덟, 아홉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해서 grouping이 돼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무선 고도화 기술 안에는 또 세부적으로 어, 세부화된 저런 이 레벨 사와 관련된 기술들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선 고도화 기술 안에는 다중 캐리어 뭐 운영이라든지 coverage 확장, 다중 안테나 기술 뭐 이런 내용들이 어, 레벨 사에 들어가 있고, 그 레벨 사에 있는 내용들을 어, 전체적으로 총칭하는 명칭을 무선 고수, 고도화 기술이라고 했고, 그, 그 기술에 대한 개념들을 요약해 보면 뭐 엔알 기반 통신, coverage 확장, 다중 안테나 및 duplex 뭐 방식 고도화 기술이다. 이런 식으로도 요약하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접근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비스 관련 지원 기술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런 내용들은 이후에 어, 보고서를 보시면은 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이런 내용을 보고서를 보실 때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작업이 됐구나만 어, 전달드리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까 전에 그렇게 기술 추리로 어, 작업이 된 것 중에서 레벨 쓰리에 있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 레벨, 레벨 쓰리에 대한 항목들이 있는데 그 항목들을 어, 저희 눈이 좀 잘 안 보여서 그러는데 아마 그 엑스엑스, 엑스엑스, 엑시스가 아마 티알엘로 구분이 됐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국내 역량은 국내, 국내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잘 진행하고 있는지, 그래서 X와 Y축에다가 어, 전문가들, 우리 그 분과에 참여하고 계시는 전문가분들이 그 레벨 쓰리 아이템들이 과연 어디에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지를 어, 개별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plotting 해봤더니 어, 다음과 같은 그 인포메이션이 나왔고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객관성을 좀 더 더하기 위해서 저희 그 로드맵 작업하시는 그 전문위원들뿐만 아니라 외부에도 어, 저희가 정의한 어, 그 레벨 쓰리의 그 세부 기술들에 대해서 어, survey를 어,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포메이션 다 아울러서 어, 저희가 그 이 그림처럼 plotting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레벨 쓰리에 있는 해당 기술이 어, 어디에 어, 지금 있는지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국내 역량과 어, TRI 레벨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분류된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어떤 일을 또 시-, 어, 수행을 했냐면 다음 같은 그 일을 했습니다. 그 각각 그 레-, 레벨들을 가지고 향후에 기술 개발 과제 또는 표준, 어, 개발 과제로 어떤 아이템들이 과연 있을 수 있을 것이냐 해서, 어, 그 각지, 각 꼭지별로 그 레벨 쓰리 각 꼭지별로 담당자를 선정을 해서, 어, 그분이 생각하고 계시는 그 전문가로서죠. 생각하고 계시는 그 알앤디, 향후, 어, 있을 수 있는 알앤디 아이템들을 한번 도출해 봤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어, 보니까 알앤디 과제로 어, 기술 개발 과제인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무선 고도화 기술 관점에서는, 어, 알앤디 과제가 네 개 정도 있을 수 있겠고 표준 개발 과제로서는 한 여섯 개 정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plotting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무선 기술 고도화 관점에서 다음과 같이 세부적으로 기술, 기술 개발 과제와 표준 개발 과제로 나눌 수 있는데 저것들이 저렇게 로드맵 관점에서 어느 정도 기간까지 아마 지속적으로 관심을 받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작성을 하게 된 이 장표가 바로 이것입니다. 뭐 이어서 마찬가지로 다른 그 세부 아이템들에 대해서도 기술 개발 과제와 표준 개발 과제로 나누어서 각 전문가들이 판단한 내용들을 이렇게 도식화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올해, 어, 작업을 마쳤는데요. 어, 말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작업이 올해 처음, 어, 시도되는 것입니다. 기존에 해왔던 작업과는, 어, 실적으로 이 작업 완성도를, 어, 뭐랄까요, 이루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전문가들이, 어, 필요합니다. 하지만 뭐 모든 것 다 갖추고 갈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어진 환경에서 저희는, 어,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한 발 한 발 나아가기 위해서 올해 최선을 다했고요. 아마, 어, 내년에 지금도 제가 보기에도 아니면 우리 전문가들이 보기에도 여러 가지 미진한 부분이 여전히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뭐 첫 술에 배는, 배가 부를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내년에도 관련된 그 작성된, 기작성된 그쪽 파트와 또 새로이 추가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 전문가들의 의견과 또, 어, 주변의 서베이, 외부의 서베이를 통해서 좀 더 내용들을, 어, 좀 더 완성, 완성시켜 나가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